자, 바보도사의 성공 레시피. 이거 되게 이름이 좋네요. 예, 성공 레시피. 와, 이름 좋다. 이거 좀 괜찮네. <laughs> 여러분, 성공해야 된다면 꼭 필요한 것이 뭘까요? 생각해 봤어요? 뭐 사람들 그러죠. 뭐 꿈이 있어야 된다. 뭐 정성이 있어야 된다. 뭐 맛이 있어야 된다. 뭐 미소가 있어야 된다. 여유가 있어야 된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 덤도 줘야 된다. 뭐 덤을 줘야 된다. 이렇게 얘기하는데요. 요새는 그 성공을 하려면 이것보다도 더 필요한 게 있습니다. 더 필요한 게 뭐냐면 이거 플러스 그다음에 그 필요한 게 뭐냐면 성공을 하려면은 응용력, 그다음에 SNS, 그다음에 카톡, 카톡이라고 얘기할게요. 뭐 SNS, 그다음에 관심,
가지,
협동,
동, 허리,
협심, 예, 그런 것들이 있고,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지금 필요한 것은 도덕, 도덕과 바로 그 이념입니다. 여러분, 지금 이 바보도사의 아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방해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응용력 있는 이 위트, 이런 게 있어야 성공을 합니다. 하하하. 여러분, 성공 레시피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은 지금 이 꿈, 정성, 맛, 미소, 여유, 덤, 그 다음에 SNS, 카톡, 관심, 그 다음에 응용력, 협동, 협심, 그 다음에 도덕, 이념, 이 모든 것들을 갖추고 계신가요? 이 모든 것들을 갖추고 계시다면 바로 이 바보도사한테 전화해주세요. 010-4591-7222. 또 이 모든 것들을 갖추고 있지 않다고 해도 전화해주세요. 010-4591-7222. 이 바보도사는 여러분들과 같이 협동하고 서로의 모자란 점을 이렇게 도움을 줘가지고 보충을 해줘가지고 많은 사업에서 성공할 것을 이렇게 약속드립니다. 하하하하. 여러분, 그 자신한테 도움을 주려고 오는 도움을 거절하지 않는 것, 그 다음에 자기의 가진 그런 재능을 남을 위해서 쓸 때 더 많은 재능이 생긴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요. 이 바보도사의 성공 레시피 영상은 여기서 그만 올리겠습니다. 우리 아들이 저의 성공이거든요, 사실. 아이, 아들아 사랑한다. 예, 여러분. 이 아들 너무너무 사랑스럽지 않습니까? <laughs> 사랑해요. 자, 진정한 성공을 꿈꾸시는 분들 이 바보도사한테 꼭 전화주세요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엔 더 재미있고 더 의미 있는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. 제발. 현준아, 메롱.